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 바로 대한전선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5월 23일이고요. 오전 9시 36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전선이 오늘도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2.5% 정도 빠지고 있는데 한 가지 다행스러운 점은 11선을 맞고 반등을 해준다는 거예요. 제가 이번 조정 간단하게 끝나면 11선쯤에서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11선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반등이 나와주면서 11선은 지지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오전 9시 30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종가까지는 맞출 수 없지만 오늘 이 11선만 지켜내줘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11선만 지켜줘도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오늘 같은 경우 아직 아침이긴 하지만 외국인의 매수세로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도 81만 주 정도 들어와 주면서 아무래도 조정은 이 11선까지가 마지노선이다라고 보고 다시 한번 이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종가 때 이 11선 깨는지 못 깨는지 요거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렸어요. 현재까지는 11선에서 말아 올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만 마무리돼도 오늘 하락이 나오더라도 11선만 깨지 않으면 내일이나 다음 주부터 다시 한번 상승 추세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AI 전력 수요가 7년 뒤에는 80배라 그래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전력 수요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전선주나 전력기기 관련주는 단순 테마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깐 반짝가는 주식들이 아니라 앞으로 꾸준히 꾸준히 모멘텀을 받을 수 있고 실적이 잘 찍힐 수 있는 그런 주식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절대 단기적으로 이렇게 무너진다고 아이고 이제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저희가 끌어들이는 대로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 대한전선 4월 4일에 시세 나오는 거 보고 말씀드렸죠. 11,300원에 무료 추천주, DS 무료 추천주로 대한전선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어떻게 말씀을 드렸어요? 전선 더 간다고요? 그건 그때 하면 됩니다. 대한전선 2만원 돌파 시 절반 매도 사인 다 드렸죠. 하고 저희가 4월 4일부터 2만원까지면은 거의 2배 수익이 났어요. 그래서 2만원에서 잠깐 정리하자. 2만원에서 절반 정도 팔고 가자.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 잡아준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 정보방만 따라오셨어도 절대 손해보는 일 없었다.
물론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각자 매수하신 시점이 다 다르시겠지만 저희는 지금 4월 4일에 미리 잡아드린 다음에 그 다음부터 꾸준히 끌고 왔습니다. 4월 4일부터 영상으로 꾸준히 끌고 왔고, 그리고 2만원이 나왔을 때 절반 정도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을 보고 재진입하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희 정보방만 들어오셔도 이런 거 따라가실 수가 있고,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저희가 꾸준히 리포트 자료나 관련 자료 올려드리면서 끌어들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대한전선 앞으로 어떻게 끌고 가야 되냐, 아니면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어떻게 잡냐, 또는 이런 공부 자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희 무료 정보방 여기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 문자 메시지에 숫자 3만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그리고 입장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지금 1900명이 넘게 들어와 계십니다. 많은 분들이 들어와서 정보 받아가고 계시고, 여러분들도 문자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문자 보냈다가 막 연락 올까봐 걱정하시는데 저희는 따로 연락 안 드려요. 문자나 연락 안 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처음에 여기 주소만 딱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 그래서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 지금 신용잔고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개인 투자자들이 신용을 써서 계속 무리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함부로 세력이 못 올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11선에서 반등이 나오는 걸 보면은 11선까지는 지지를 받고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향후 추이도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 구독 꼭 누르시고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전문가들이 대한전선은 돌아가면서 계속 올리거든요. 그래서 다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지금 3% 정도 조정이 나오는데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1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11선 이탈하지 않고 올라가면 되고, 향후 관련 내용이나 매매 동향은 저희 정보방에서 저희가 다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종목 추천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정보방 보시면 저희가 장중에 이렇게 추천주를 드립니다. 3월 11일이죠. DS 무료 추천주로 시노펙스 드렸습니다. 시간 보시면 오전 9시 10분, 9시 10분에 드렸고, 시노펙스가 이날 보면은 28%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그날 그날 급등하는 종목 이렇게 단타로 잡아드리고요. 또 하나 보여드리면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3월 11일 같은 날짜죠. 3월 11일에 이제 자람 테크놀로지, 저희가 이렇게 날짜랑 같이 드리는 거는 무료 추천주라고 보시면 돼요. 자람 테크놀로지 오전 9시 4분 시간도 보시면 9시 4분에 딱 드렸는데 자람테크놀로지 3월 11일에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요. 자람테크놀로지는 그 다음날 3월 12일에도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천드린 타이밍에만 들어가셨어도 이틀 동안 약 60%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하루만 더 갖고 있었어도 상한가 또 나왔다라고 저희가 이렇게 적어드렸죠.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면 삼화전기입니다. 3월 15일 DS 이번 주 마지막 무료 추천주로 삼화전기 드렸어요. 삼화전기는 장 끝날 때쯤에 오후에 3시 17분, 3시 17분에 드렸고요. 조금만 드시자, 체한다. 원래 무료 찾다 보면은 큰 사기당한다 하고 저희가 삼화전기 드렸고요. 삼화전기 같은 경우 3월 15일 바로 요 지점입니다. 금요일날 드렸던 거죠. 요 지점에서 들어가지고 삼화전기 꾸준히 상승해줘서 약 20% 가까운 수익, 앞에 거보다는 조금 적지만 그래도 안정적인 수익 얻을 수 있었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종목 바로 RS오토메이션입니다. RS오토메이션 같은 경우 3월 19일에 드렸어요. 시간 보시면 3월 19일 DS경제 무료 추천주로 RS오토메이션 드렸고, 시간 보시면 9시 48분, 오전 9시 48분, 그리고 관련 뉴스랑 같이 올려드렸죠. 엔비디아와 AI 협력 소식 하면서 올려드렸습니다. RS오토메이션 19일 날 저희가 올려드린 날은 23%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 14%가 뛰면서 약 이틀 동안 40%에 가까운 수익을 내실 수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시면 이런 추천주 받아보시면서 투자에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 오른쪽에 적어놨죠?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 문자 메시지에 숫자 3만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 알려드립니다. 지금 저희 10,000명까지 모집인데 9,300분 넘어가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얼른 들어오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셔도 그 번호로 여기 주소만 딱 보내드리고 입장 방법만 알려드리지 그 이후에 뭐 전화나 문자 절대 안 드리니까 나중에 그런 걱정 없이 보내셔도 되겠습니다. 저희는 전화나 문자 절대 안 드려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이런 무료 추천주 받아가시면서 투자에 도움 받으시면 되고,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 종목 추천 말고도 각종 뉴스나 이슈도 바로바로 올려드립니다. 보시면 아침부터 이렇게 미국 증시 소식부터, 그리고 미국 증시에는 무슨 소식이 있었나, 간밤에 무슨 소식이 있었나 이렇게 올려드리고, 또 그런 소식이 우리나라 시장에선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저희가 이렇게 낱낱이 분석해드립니다. 어제 같은 경우 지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이슈가 있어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급등이 나왔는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HBM 관련주로 국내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같은 반도체주랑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련된 소식 코멘트, 그리고 HBM 관련 코멘트 이런 거 저희가 이렇게 낱낱이 올려드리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각종 이슈들, 세상 어떻게 돌아가나 이런 거 저희가 다 올려드린다, 예, 그 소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소식들이 있나 이렇게 올려드리고, 그리고 저희는 좀 특별한 게 이런 식으로 리포트 자료들도 올려드립니다. 저희가 증권사 리포트를 follow up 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이런 자료 같이 공유하면 좋겠다, 이런 소식들 보여드리면 좋겠다 하는 거 저희가 이렇게 리포트에서도 자료를 갖고 와드리고, 그리고 장중에 긴급하게 회사에서 공지사항 같은 게 나온다, 그런 것도 저희가 항상 팔로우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지사항도 뉴스가 뜨기 전에 저희가 바로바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무료 정보방만 들어오셔도 각종 뉴스나 이슈, 공시, 그리고 리포트 자료까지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뉴스 올려드리는 데는 많지만 이런 식으로 코멘트나 리포트 자료까지 올려드리는 데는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저런 데 괜히 돌아다니시지 말고 저희 정보방만 들어오셔도 이런 자료들 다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 오른쪽에 적어놨고요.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 3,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의 숫자 3만 딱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 다 알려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문자 보내주신다고 해서 막 그 번호로 연락이나 문자 절대 안 드리니까 여러분들 그런 걱정 없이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마감 인원 차기 전에 여러분들 얼른 들어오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저희 여기 꼼꼼하게 관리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 각종 이슈들 낱낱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